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식 px에 대해 지금 이거에 대해서 P1, P2, P3의 값이 1, 2, 3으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때 px를 x-4 1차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하대. 따라 1차로 나눈 나머지입니다. 나머지 정리를 쓰겠다라는 얘기인 거지. 근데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식을 이용해가지고 내가 하나 알아올 건데, 자 봐봐. 요렇게 쓸게요. P1-1이 0이랑 같습니다. 그 다음에 P2-2가 0이랑 같습니다. 또한 P3-3이 얘가 0이랑 같습니다. 라고 쓸 수가 있겠지. 따라서 즉 여기에서부터 내가 뭐를 알아낼 수가 있어. 여기서부터 px-x가 0이랑 같습니다. 요 방정식의 세 근을 내가 알 수 있을까? 나 지금 px-x가 0이랑 같습니다. 이 방정식의 세 근 x가 뭐뭐뭐가 들어가야 돼? 왜 대답을 안 해? 1, 2, 3 들어가야 되는 거지. 따라서 즉 여기에 1, 2, 3 주어진 자리에 x에다가 얼마가 x자리에다 지금 1, 2, 3 대입해야지 1, 2, 3 대입해야지 0이랑 같습니다. 따라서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x가 지금 현재 1, 2, 3 세 개가 있어요. 따라서 px-x라는 이 방정식이 나 이러한 세 근을 가집니다. 따라서 어떠한 인수를 x 빼기 1, 그 다음에 x 빼기 2, x 빼기 3 이러한 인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괜찮아?
네.
그러니까 즉 1, 2, 3 세 근을 가지고 있으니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3이란 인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 뭐야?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식이래. 그러니까 이거 전개했을 때 3차항의 계수가 1이 되어야 된대. 따라 여기 안 보이지만은 여기 계수가 1입니다. 이렇게 쓰는 거 괜찮을까요?
네.
만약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2였어. 만약에 2라고 되어 있으면 나는 여기에다가 2라고 쓰고 있었겠지. 즉 이러한 방정식을 만족하는 세 근이 1, 2, 3 세 개입니다. 따라 이러한 인수를 가지고 있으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기 때문에 여기 노란색으로 쓴 저기 계수가 1이랑 같습니다. 라는 식으로서 내가 달리 찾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찾아온 방정식 자체가 px-x가 지금 얘랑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이러한 상황에서 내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야? 나 px를 1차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하대. 그러니까 즉 나누는 식이 0이 되게끔 하는 x입니다. x4를 대입해준. 따라서 즉 내가 지금 궁금한 거는 P4가 얼마인지가 궁금한 거지. P4가 얼마인지가 궁금해. 따라 px라는 방정식을 내가 뭐 이거에 대한 방정식을 하나 알아야지 x에다가 4를 대입하던 말던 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즉 이 주어진 방정식을 하나 찾아야 되는데 이러한 식으로부터 내가 px-x가 뭐랑 얘랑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따라서 여기에서부터 내가 어떠한 식을 px가 누구랑 같아? 마이너스 x 좌변에 있는 거 우변으로 이항할게요. 따라 px라고 하는 식 자체는 x-1, x-2 여기에다가 플러스 x랑 같습니다. 라고 하는 거 괜찮아? 이 두 식이 서로 같습니다. 근데 좌변에 있는 마이너스 x 우변으로 이항할게요. 그래야지 px가 얘랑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따라서 즉 내가 지금 궁금했던 게 뭐야? p4랑 같습니다. x에다 4 대입할게. 따라 첫 번째 항은 3, 그 다음엔 2, 그 다음에 1 더하기 4랑 같습니다. 따라 10이랑 같습니다. 라는 걸로 끝낼게. 그럼 여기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자, 지금 보아하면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px를 x마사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하대. 1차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하대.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나누는 식이 0이 되는 x를 대입한 p4가 얼마인지가 궁금합니다. 그럼 내가 p에 관한 방정식을 내가 알아야지, 식 자체를 알아야지 대입을 해줄 수 있을 건데 주어져 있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단 말이야. 이러한 유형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풀어나가는데 잘 보면 우변에 있는 거 전부 좌변으로 숫자 이항합니다. 그러면 전부 다 는 0으로 바뀌고요. 또한 주어진 여기 숫자 얘 1, 1자리가 2로, 2자리가 3으로 모든 자리의 숫자가 같은 걸로 다 바뀌고 있는 상황이지. 따라 px-x가 0이랑 같습니다. 이러한 방정식의 세 근이 x에 들어가는 위치 1, 2, 3 들어가니까 0이랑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 따라 이 방정식의 근이 1, 2, 3이랑 같다. 라고 얘기하는 것까지 괜찮아요. 이러한 근 들어갑니다. 따라서 이 방정식의 세 근이 1, 2, 3이기 때문에 주어진 이러한 항, 인수, 이렇게 이러한 인수를 가집니다. 따라서 px가 이러한 식이랑 같고요. 좌변에 있던 마이너스 x 우변으로 이항해 준 거지. 따라서 주어진 식 px 자리에다가 x 자리에 4 대입한 10이랑 같습니다. 라고 들어갈게요.